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십이월 십사일 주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삼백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교독문 삼십팔 번, 교독문 삼십팔 번입니다. 교독문 삼십팔 번. 지존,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밝힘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육십팔 면, 삼백육십팔 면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우리에게 구름과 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름과 같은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은 바로 십, 어, 히브리서 십일 장 바로 앞장에 나오는 그런, 어, 아브라함으로부터 많은 믿음의, 어, 우리 증언, 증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모든 믿음의 증인들은 먼저 우리보다 앞서, 어, 믿음의 경주를 하였고 또, 어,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를 경험한 그런 증인들입니다. 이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의 앞에 증인이 되어서 오늘 지금 우리가 뛰고 있는 이 믿음의 경주를 응원하고 또, 어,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일 절 하반절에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믿음의 경주자로서 그렇게 믿음의 필드를, 현장을 지금 달리고 있는 그런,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믿음의 경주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 첫 번째로 모든 방해 요소들은 제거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는 선수들은 거추장스러운 것을 다, 어, 버리게 됩니다. 운동에 방해가 되는 것, 기록에 방해가 되는 것, 훈련에 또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다 이렇게, 어, 벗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도 바로 영적으로 이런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하면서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걸치면서 이것저것 얽매이면서 그런 불필요한 것에 쌓여서는 결코 이 믿음의 경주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믿음 생활 잘하지 못하게 하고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게 하고 또 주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이런 방해하는 것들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얽매이기 쉬운 것들, 쉽게 우리는 유혹을 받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신앙의 이 믿음의 필드를 놓쳐버리는 수가 있는데, 그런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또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이런 모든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벗어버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이 믿음의 경주를 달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성경에는 이 믿음의 경주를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인내로 계속 감당하라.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공통점이 있다면 그들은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노아가 그러하였고 아브라함이 그러하였고 요셉이 그러하였고 야곱이 그러하였고 또 이삭이 그러하였고 예레미야가 그러하였고 바울이 그러하였고 씨앗을, 복음의 씨앗을 심고 그 복음의 씨앗이 열매를 맺어지기까지 끊임없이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쓰는 이 인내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면서 장차 다가올 이 기쁨의 날을 생각하며 고난도 슬픔도 이 유혹도 잘 참고 견뎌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의 삶이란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란 날마다 인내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인내하지 못하면 백 번 포기하고 또 백 번 뒷걸음질 치고 또 자꾸 믿음에 반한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를 할 때에 모든 방해하는 요소를 벗어버리고 또한 인내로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믿음의 경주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생각하라, 예수님을 바라보라 하면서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어디로 향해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시선이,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야 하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로, 주님께로 온전히 고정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 헬라에서, 헬라, 헬라의 올림픽에서는 결승점에다가 돈을 쌓아놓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결승 지점에 먼저 당도한 사람, 이 경주에서 우승한 사람이 그 돈을 다 가져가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결승점에 있, 있게 되는 그 다른 무엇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낙심과 또 피곤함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잘 감당하고 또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전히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성도들이 낙심하지 아니하고 피곤하지 아니하고 곤비하지 아니하고 마침내 이 모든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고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천국에 갈 그날까지 믿음의 이 경주를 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경주는 쉬운 그런 것이 아닙니다. 가벼운 것이 결코 아닐 것입니다. 여러 가지 신앙의 어려움들, 또 난관들, 그리고 시험거리들, 문제들, 장애 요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 어려움들을 과감하게 던져버리고 벗어버리고 깨뜨리고 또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면서 중간에 낙오하거나 뒷걸음질 치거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인내하라고, 그리고 그 인내의 끝에 우리 예수님 바라보면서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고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경주 가운데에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의 허다한 증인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 믿음의 경주를 날마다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귀한 예물 드립니다. 정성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간구하며 예물 드리오니 이 귀한 마음을 우리 하나님 다 받아주시옵시고 가장 선한 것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 새벽 제단 쌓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곳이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처소, 응답의 골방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되고 거룩한 날 온종일 주의 은혜 안에 날개 아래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사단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상처 주고 찌르는 그런 말이 아니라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따뜻하게 품어주는 그런 우리 부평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입술과 그리고 손과 하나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일부 기도하시는 송호준 안수집사님, 이 부 김용대 안수집사님, 삼 부 이진대 장로님, 그리고 오후 예배 조옥자 권사님을 위해서, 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호산나 찬양대, 할렐루야 찬양대, 오후에 루디아 찬양대를 위해서, 예배를 돕고 섬기는 우리 시무 장로님을 비롯한 모든 직분자들, 봉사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추운 날씨 가운데에 주차 봉사자들과 또 주방 봉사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한 교회, 학교, 각 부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온 종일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악한 사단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병상에 있는 우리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원근각지에 흩어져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자녀들, 가족들 위해서, 돕고 섬기는 지교회와 출신교육자들, 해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목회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고통 가운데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고, 또 가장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